커피 나왔습니다.
저기 제가 아이
네. 아, 아이 맛있죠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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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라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얼른 바꿔드릴게요.
아, 예.
저 혹시 얼음 맥스시죠?
예? 아, 예, 맥스.
네. <laughs> 네, 나, 나왔습니다.
어, 감사합니다. 또 올게요.
네, 안녕히 가세요.
네.
See you!
어? 저 혹시
네. 어? 이거 어떻게 아세요?
어, 맥스로 주셨네요. 맥, 맥스.
어? No?
다음에 또 봐요.
관리인 넘버 삼 팔 구 칠 오 번 출근.
나의 하루를 시작해. 매일 똑같았는데 오늘은 왠지 먹구름이 좀 걷혔나. 오늘의 내 모습 좋아. 많이 바뀐 건 없지만 멈춰만 있어도 쓸모가 없어도 내가 찾는다면 삶의 의미가
쓸모없는 것에 의미를 찾아주는 사람이잖아요.
그렇겠지. 이제 어떤 멋진 일 나의 하루를 찾을까. 언젠가 다시 또 만날 수 있을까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기분이 어떠신가요?